아, 여러분들 공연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찾아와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공연은 어, 한 삼 주 전에 있었던 일 번 출구 연극제라는 그 연극제에서 호응을 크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또 앵콜을 하게 된 작품입니다. 앞으로 저희 작품이 좀 레퍼토리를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후기를 좀 많이 좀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후기가 저희 극단의 큰 자산이고 큰 힘이 되니까 항상 끝까지 저장해 놓거든요. 그러니까 꼭 후기 좋은 후기 남겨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잠깐의 포토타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자, 모여주시고 자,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이쪽부터. <laughs> 자, 가운데. 자, 왼쪽. 자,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이 사진들 다 후기로 잘 활용해 주셔서 감사하겠고, 꼭 그리고 공연 끝난 후에 꼭 우리 배우들하고 사진을 꼭 찍고 싶으시다 이러신 분들이 있으면 남아주시면은 저희가 따로 배우들하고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그 시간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꼭 남아 계시면은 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오늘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극단 화담의 연극 스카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